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지입니다. 처음으로 편집해본 영상이고요. 부끄럽고 서투지만 시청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름이 아니라 어제 영상을 찍다가 너무 고렙짜리로 노가다를 한 것 같아서 딴 캐릭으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자, 도둑으로 할 겁니다. 자, 저기서 그냥 바로 전직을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전직을 하시면 퀘스트 스킬을 습득을 못, 아, 따로 배우셔야 돼요. 네, 이렇게 직접 걸어가야 이것 또한 수련이다. 음. Backsliding, 돌줍기, 돌 던지기. 자, 도착을 했습니다. 도죽으로 전직한다. 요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backsliding, 모래 뿌리기 이렇게 생기고요. 어, 요런 거는 그냥 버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카프라 이용 버프, 어, 파리나에게. 근데 이, 이거 뭐야? 포모 캐릭이면 이거 안 받아도 돼요. 지금 제가 받고 있는 거. 자, 파리나에게 다 받았고, 구급상자 됐어. 네, 순간 걸어갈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해서. 자, 첫 번째는 여기 호넷 스케치 하나 찍고, 아, 뭘 하나 거창하게 만들겠다고.
이거 학원 가면은 학원 장비 한 번 더 주나? 한번 가볼게요. 여기를 한 번에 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니까 네스님 말대로. 그 여러분들과 최대한 비슷하려고 일부러 지금 피씨방 버프도 끄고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낙원단 증표를 받았고 초반에 낙원단 장비를 쪼렙 때 받을 수 있나? 진짜 이렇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파밍하면서 사냥한 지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한번 낙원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프로모션 나오면은 다 필요 없어요. 프로모션 장비가 있기 때문에. 음. 혹시나 나중에 어, 비포모로 키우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장비 쿠폰? 음, 확인. 자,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장비 주는 곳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급, 고급 다 받을 수 있어요. 초반에는 공짜로 아마 줄 거고, 초반. 기본. 난 도둑이니까 대거를 받아야겠지? 물리형. 됐어.
장비를 착용해볼까? 오, 좋았어. 오, 이러면은 호넷 one kill 나겠다. 그래서 더블 어택을, 아, 더블 어택도 안 찍고 있었네. 호넷 이 자식 혼내주마. 자, 여기서 이제 삼십구 렙 전까지는 아까 네스님이 여기 있네요. 삼십구 렙 이하 모험가님은 한정 무료로 보내줍니다. 저기가 서쪽 서쪽이니까 엠버나이트? 아, 그쪽 아닌데? 역으로 걸어 나와야 되나? 아, 저기 서쪽 필드가 있다. 서쪽 필드 지하수로. 오케이. 그렇지. 어머나, 좀 강력해진 거 봐. 자, 요거 잡으면 아, 아, 좀 모자르는구나. 자, 됐어. 삼백삼십팔 개 먹었습니다. 삼백삼십팔 개. 대략 음, 프리미엄, 프리미엄만 걸려있는 상태에서 삼백 개. 직원 야옹이 통해서 이즈루드 남서 그러면은 삼십팔 렙 전까지는 공짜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드디어 왔습니다. 선인장 침을 주는 우리 무카 펩시맨. 얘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대형이라 음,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 지금 오십 퍼센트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그러면 방법이 있죠. 어, 무카가 지속성이니까 화약 컨버터를 하나 먹으면 될 거예요. 우리에겐 지금 이 벌침이 제가 마지막에 삼백사십 개를 먹었으니까 삼백사십 개. 내가 오천 원씩 구매를 하면 오씨 백칠십만 제니야? 삼백사십 개 삼천 원씩 하면 백만 제니. 음, 이걸 내가 오천 원에 매입을 해야 될지 삼천 원에 매입을 해야 될지. 우선은 삼천 원씩 계산하면 한 백만, 오천 원씩 계산하면 삼백사십 개는 백칠십. 우선은 제가 이거 매입을 했다 치고 제니가 그러면 백칠십만 제니가 생겼다고 치고 삼천 원? 삼천 원이 적당할까요? 그러면 보통 이제 컨버터 여기 보시면 이런 컨버터를 먹으면 되는데 좀 비싸요. 한 장에 이십 분짜리인데 음, 보통 요 정도 가격 합니다. 예, 컨버터를 한 두 장 정도 구매를 하고, 근데 꼭 도두 캐릭 말고 어, 대형한테 백 퍼센트 뭐 상인이 됐건 어떤 캐릭이든 이제 자, 회피하기 더 찍어주고, 이 페코페코. 아, 이 페코페코는 화속이니까 치지 맙시다. 어, 페코페코는 화속이니까 치지 맙시다. 저희가 지금 화속 컨버터를 먹, 먹었기 때문에. 자, 무카만 잡는 걸로. 한번 삼십삼 렙까지 여기서 한번 키워볼게요. 삼십삼 렙까지. 원래 보통 가는 루트로 따지면 페온 던전 들어갔다가 오크 필드, 오크 던전, 그래서 이제 오크 던전 이 층, 그 다음 지상 뿌띠, 그 다음에 다크 프리스트, 마그마린, 그런 순으로 돌아가서 이제 일 렙부터 구십구까지 찍는 루트인데, 중간에 그쪽 루트를 타게 되시면 렙업은 빠르, 빠르나 극초반에 제니를 벌 곳이 별로 없어요. 떨어지는 잡템이 워낙 가격이 싸기도 싸고. 중간에 제가 기억나는 건 지상 뿌띠에서 뿌띠 꼬리랑 아니면 거기서 이제 진홍의 메이스 같은 걸 먹은 다음에 그거를 그냥 팔아갖고 돈을 버는 스타일인데, <clears throat> 똑같은 템으로 쳐봐야겠네. 예, 똑같은 템으로 기둥 종류별로 좀 영상으로 남겨놓고 비교해서 위아래. 아, 오! 어, 방송 보시고 캐는 건가? 선생님 시청자인가요? 아니구나. 어, 내 시청자분 아니었어. 우리 같이 놀아요. 저기 선생님 뉴비신가요? 어, 쌩 까는데? <laughs> 저기 뉴비신가요? 뭐야, 왜 대답을 안 해? 아씨. 아닌데, 움직임 오토는 아닌데? 알겠습니다. 득템하세요. 가야지. 아. 네, 주 제가 원래 하는 컨텐츠는 그래도 최상위 컨텐츠, 어, 네, 상급 던전 이상을 좀 도는 그런 위주의 이제 컨텐츠라서 가이드 방송, 공략 방송이나 그런 것도 중간중간에 할 계획이 있고요. 내 인던 도는 것도 있고. 근데 캐릭 키우는 거는 거기서 거긴데 그 중간중간에 사람마다 그 포인트가 조금씩 달라요. 예. 자, 이제 이십 분이 끝났고요. 이십 분 모아서, 아, 아까 그 상인이랑 얘기만 안 했으면은 더 먹었겠다. 구십팔 개? 이십 분에 대략 백 개? 이십 분에 백 개, 이십 분에 백 개. 간혹.
템 설명만 안 볼 것 같죠? 또 뭐예요? 스킬 설명도 안 봐요. <laughs> 어, 사람이다. 어, 시청자분이신가? 선생님, 뉴비신가요? 어, 또 왔어. 상, 또 상인이다. 아, 아, 컨버터가 없네. 아, 오, 잠시만요. 무카는 대형이라 단검으로 캐 패시면 페널티가 높아요. 잠깐만, 이 뉴비분들. 어, 검이나 상인이시니까 도끼, 도끼로 하시는 게 더 좋죠. 그리고 무카는 지속성이라서 잠시 하고 계세요. 나 마을 가서 컨버터 갖고 와야겠다. 자, 저 우선 지원금은 제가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자, 여기도 원래 월드 이용권으로 갈 수 있는데, 자, 삼십구 렙 미만이면은 여기 낙원단 들어오셔서 여기 이동 서비스 고양이를 해서 여기 이즈로드 서남 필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디 계시지?
여기 왜 오셨을까? 낙원당 캐하다가 네네.
음. 되게 팔려요. 이분들. 아까 이분은 뺐는데, 와, 유비 하나 획 음. 나중에 뭐. 아.
삼 렙까지 이제 이 업 남았고요. 이 업 하는 동안 삼백 개 정도는 먹을 것 같고. 응? 사람이다. 뭐지? 이거 모으러 온 건가? 화, 네. 시청자분이신가? 어? 뭐요? 지금 사달라고? 에? 아, 저, 저 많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 많이 안 계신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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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 거 아님. 아, 아, 지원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제 거 아니래요. 선생님, 메일 보내기. 그, 게임 설정에서 누르면 하단에 있습니다. 게임 설정? 아, 이거를 찾기가 힘들어. 아, 이해하셨나 보다. 이해하셨다. 어, 이거 시청자분이신가? 불안 끼고 계시네. 요거랑, 이거 팔십 개 다 드려요? 어, 팔십 개. 이거 뭐 지원해 주신 거니까. 어, 우편 보냈습니다. 제 시청자분이 주신 거예요.
오, 이거 개박하 열매. 초반 물약 좋지. 아, 그러네요. 개박하 열매. 잘 뿌리 내려주세요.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방송도 놀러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나 모으는지. 많이 모으셨나? 이 선생님? 음, 지금 사, 살게요. 빨간 허브도 주세요. 자, 백사십삼 개 삼천 원. 빨간 허브 열 개. 빨간 허브 한 천 원 잡고. 만, 사십, 어, 사십삼만 구천 원. 음? 확인 누르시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하세요.